안녕하세요, 우정가족 여러분. 저는 이번에 가정마을에서 어, 저장용 마늘 구매했습니다. 작년에도 예, 많이 사서 어, 저희는 흑마늘도 만들어 먹고요. 여러모로 잘 활용해서 이번에도 구매했는데 엄청 오래 기다린 <laughs> 느낌입니다. 중간에 주말이 있어서 사일날 사장님께서는 보내셨다는데 오늘 칠일날 도착했어요. 그러니까 며칠 동안 택배 차에 있었는지 <laughs> 일단은 잘 도착했습니다. 열어볼게요. 어, 자색 양파, 예, 서비스로 주셨나봐요. 이렇게 양파 그리고 마늘들. 마늘이 꿉꿉해요. <laughs> 뽀송뽀송하진 않네요. 예, 애들이 힘도 없고 조금 그러네요. 며칠 동안 이렇게 배송된다고 고생을 해서 그런가 봐요. 이렇게 썩은 것도 있고요. 좀 뭔가 습기 먹고 축축한 느낌이 들어서 어, 상하지 않게 얼른, 예, 제가 쪼개서 말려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이렇게 마늘들 크기는 요만해요. 제가 대로 샀거든요. 근데도 요만, 한 요 정도? 그렇게 커 보이진, 아, 요런 거는 크네요. 이런 거는 좀 크고, 요런 건 크고, 작년보다는 조금 씨알이 작아진 것 같아요. 작년에도 여러 접을 사서 저희가 먹었는데 씨알이 좀 작아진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뭐 맛있고 단단하고 그러면 좋은 거니까요. 네, 이렇게 마늘 보내주신 거 잘 받았고요. 어, 마늘은 뭐 어떤 양념으로든 항상 빠지면 안 되는 것들이니까 맛있게 잘 먹겠고요. 서비스로 주신 자생양파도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일단 마늘 무사하게 잘 도착해서 <laughs> 다행입니다. 감사합니다.